안녕하세요. 저는 베트남에서 온 안기라고 합니다.
저는 말레이시아 온 고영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태국에서 온 보통 ton탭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아우라라고 합니다.
이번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때 우리나라에서는 프라윳 총리님이 부산을 찾아오십니다.
이번 회의는 우리 말레이시아 수상 뚠 덕터 마하딜 오십니다.
이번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때 우리나라에서는 조코위 대통령이 찾아오십니다.
이번 한아세안 특별 정상회의에서 베트남의 주석 윈 푸정께서 오시는데 한국의 대통령 문재인과 함께 좋은 이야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추천한 곳은 광안리입니다. 광안리는 너무 유명해서 그리고 광안대교, 예쁜 광안대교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제가 부산에서 가장 좋아하는 감천문화마을에 한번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부산에 오셔서 생선을 많이 드셔보세요. 부산에서 생선이 너무 맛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가장 좋아하는 해동용궁사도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